공심채가 왜 공심채인 줄 알아? 여기가 뚫려 있어서 그래. 잡지를 못해.
일 킬로그램 공심채.
자를 데가 없어.
이거 파란색 채반 더 있지 않나?
오늘 로건이 밥을 해주겠습니다.
만들어보나.
색깔이 너무 완벽한데?
이거 딱 맥주 안주 아닙니까?
아무도 안 마시는 맥주 안주.
콜라로 대체. 어. 맛있어?
응. 다 익었어.
교통 안, 진짜? 교통 안 해도 되네.
와, 이거 진짜 맛있는데?
헐, 그 정도야.
밥새우랑 공심채랑 배추랑 애호박 넣고 볶은 거. 음. 완성. 엄마 살 발라줄게. 음, 맛있어요.
피자.
오늘 아무도 모르는데. 참말로.
그래서 일단 니 이거부터 먼저 먹어봐. 진짜.
이거 나 하나 다 먹으라고?
먹어도 돼 다.
좀 부담스러운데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뭐?
순댓국지, 순댓국. 제일 맛있는 순댓국.
음, 맛있다.
어, 이거 빵이 되게 그. 근데 외국 사람들이 보면 진짜 기겁할 거야.
근데 한국 사람이 봐도 약간 비호감이야. <laughs> 이게 뭐야? 막 기겁할 것 같다 진짜.
아니 최근에 명동 갔는데
음.
진짜 외국인들이 이런 거 많이 먹고 있더라.
에이씨엠이야?
저 대놓고 대놓고 팔 아프잖아 지금. 부른다.
로나 저기 봐 저기. 봐봐. 여기 서서. 어, 서서. 위에 봐 위에.
기, 언니 비율 개똥망으로 나와. <laughs> 뭐야 다리 왜 이렇게 짧아? 좋아?
어, 강아지들은 찍고.
용환이는 강아지들이 너무 건강하다.
아,
아 이거 근데 맛이 살짝 다르다.
안 씻어 씻어야 돼 씻어야 돼.
알루미늄 하우징도 사고.
이것 좀 꽂아주세요. 니가 꽂지 마. 혹시 모르잖아.
어우 안 되겠다.
꽂혔네.
됐어?
응.
우와 좋다 이거.
말짱해요?
어, 말짱. 아니 시끄럽게 하나도 없어.
저도요.
우와 이쁘다.
아, 귀엽다. 다시 노래. 시작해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네, 저, 그 없어졌어요.
뭐야? 본 에스티스 다이아몬드 리페어 퍼펙트.
잠깐만요. 이거 비디오 찍어. 어.
웅장하네.
우와 귀여워.
아니 아니 이거 크림이라서 잘 잘리지도 않아.
아, 이거 케이크 자르는 거 너무 귀여워.
오빠가 말하는
아니 지금은 아, 아침이라. 다 있겠지.
다 있겠지. 다 있어야지. 앵글에 끼는 거야?
바질. 바질 페스토 먹고 싶은데. 우동면. 여기 뭐 많다. 로건이도 있네.
이것도 있다, 이거, 이거.
아. <laughs> 숨은, 숨은 보물 찾아?
너무 이뻐, 노란색이.
오덴세. 김.
아, 뭐라고?
김이 먹고 싶어서 김을 짱 많이 샀어요.
아, 뭐라고 기사? 아?
음, 저, 왜 저래, 저.
뭐라고?
뭐 넣은 거야?
먹어, 먹어, 맞추시라.
그릇이 너무 예뻐.
자, 여기 앉아. 식혀야 돼, 식혀야 돼. 빨리 식어라.
얘는 명란김이고 얘는 곱창김.
음,
그리고 얘는 로건김.
맛있어.
어, 왜 꼭 꼬질꼬질.
맞아.
음. 로건이 몇 개월이지?
십삼 개월.
십삼 개월 팔 근육이 이게 말이 돼? <laughs> 김을 두 개나 까버렸네.
여보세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 대표님. 블로그 보고 연락드렸습니다. 저희는 뒤에요. 제가 대표님 블로그를 보고 있는데 방문자 수가 너무 적으셔서 아직까지 블로그가 노출이 잘 안 되시고 계시는데요. 이거 취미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? 아, 예, 잘 알겠습니다.
얘 비웃는데 진기수.
아니, 전화 와서 시비 걸잖아.
지키고 있어?
전화 와서 시비를 거네, 냅다.